반갑습니다. 날마다 성경 읽기와 함께하는 구역공과 및 가정예배입니다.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일 절로 백사십사 절 말씀에서 일상에서 만나는 말씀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눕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향한 의식에서만 사용되지 않고 일상에서 붙들고 순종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게 하는 것이 이번 과의 목표입니다. 일상에서 선택하고 결정하는데 말씀의 영향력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합니까? 내 일상생활 가운데 말씀이 어느 정도 깊이 들어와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지 생각하면서 이 말씀들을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먼저 말씀 함께 듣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일 절로 백사십사 절 말씀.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여 싸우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셔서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여 주리셨을 때 사탄이 나타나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유혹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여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고 대답하심으로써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에서 우리는 사람의 삶을 올바로 이해하는 데 필요한 안목을 얻게 됩니다. 사람의 삶이란 육체적 필요만을 채우면 되는 짐승처럼 사는 삶이 아니기에 삶의 모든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완전한 요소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사는 동안 여러 원인으로 환난과 우환을 만날 때에도 그 어려움 속에서 즐거움을 잃지 않고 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백사십삼 절입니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일 절로 백사십사 절을 읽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셔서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여 주리셨을 때 사탄이 나타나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유혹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인용하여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고 대답하심으로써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에서 우리는 사람의 삶을 올바로 이해하는 데 필요한 안목을 얻게 됩니다. 사람의 삶이란 육체적 필요만을 채우면 되는 짐승처럼 사는 삶이 아니기에 삶의 모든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완전한 요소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사는 동안 여러 원인으로 환난과 우환을 만날 때에도 그 어려움 속에서 즐거움을 잃지 않고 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삼 절입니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아멘. 여호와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것과 우리 실제 생활은 겹쳐 있습니다. 말씀이 순종되어야 할 필드가 우리 일상이란 뜻입니다. 일상생활이 아니라 머릿속에서만 말씀에 대한 이해와 순종이 있는지 생각하며 말씀을 살피도록 합니다.
일 번. 내가 직면하는 위험들과 말씀 사이에 만들어진 상관관계에 대해 설명하십시오. 또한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하실 수 있습니까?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일 절로 백이십팔 절 말씀을 참고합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립니다. 백이십일 절로 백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아멘. 시인은 자신을 박해하는 자들이 있지만 자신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으니 저들에게 자신을 넘기지 말아달라 합니다. 또한 자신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에게 박해를 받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시인의 요구 속에 그가 신뢰하는 두 가지 상황이 드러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박해하는 자들에게 넘겨진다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보증해 주시면 박해하는 자들에게 넘겨지는 것이 아니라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박해하는 자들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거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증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로써 시인이 직면하는 위험과 하나님의 말씀 사이의 상관관계가 드러납니다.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여 정의와 공의를 드러내지 않으면 고난 가운데 들어갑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증이 되어 주시면 박해하는 자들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율례를 가르치심으로 시인으로 하여금 박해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합니다. 여호와는 보증이 되어 주시고 율례를 가르침으로 깨닫게 하고 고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하시는 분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간구하고 자신은 주의 계명들을 순금보다 사랑하며 범사에 주의 법도를 따르겠다고 고백합니다. 시인의 고백이 우리에게서도 행하여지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우리 가는 길에 빛이 되고 우리 발의 등불이 됩니다. 이 번. 시인이 주의 율례를 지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히 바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로 백삼십육 절 말씀을 참고합니다. 먼저 말씀 읽습니다. 백이십구 절로 백삼십이 절입니다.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아멘.
여호와의 말씀을 순복하여 지키는 이유에 대해 백이십구 절에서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도 깨닫게 된다고 고백합니다. 주의 증거들이 놀랍기 때문에 지킨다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시인의 신뢰를 드러내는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또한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미련함과 어리석음이 사라지게 되어 깨닫고 진리 가운데 나아오게 합니다. 변함이 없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노출된 사람은 진리를 깨닫게 되고 죄로부터 해방되어 더 이상 죄의 주관 아래 있지 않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우둔한 사람이 깨달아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죄 아래에 있던 자가 죄의 주관으로부터 해방되기에 여호와의 율례를 지키는 것입니다. 이어서 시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간구하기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되 자신으로 하여금 말씀에 굳게 서게 도와달라 합니다. 자신의 얼굴에 말씀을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자신을 가르치시면 어떤 죄악도 자신을 주관하지 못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변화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치 태양빛이 쏟아지듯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진다면 그 말씀에서 떠날 수 없고 그동안 우리를 붙잡고 있던 모든 죄악과 그와 관련된 부분들로부터 해방되어 자유를 얻게 됩니다. 우리에게서도 시인이 경험하였던 변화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삼 번 주의 말씀을 대하는 시인의 태도에서 우리가 배울 점은 무엇입니까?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칠 절로 백사십사 절 말씀을 참고합니다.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백삼십칠 절로 백사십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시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그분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시인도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의로우시고 주님의 판단은 옳다는 신뢰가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하고 영원한 진리라고 고백합니다. 말씀을 대하는 그의 태도는 자신에게 닥친 환난과 우한 속에서도 말씀을 신뢰하고 즐거워하게 합니다. 어려움 속에서 주의 말씀이 즐거움이 된다는 고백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말씀을 의지하고 극복하며 참고 인내한다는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인은 주의 증거들이 영원히 의로우시니 자신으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영원히 말씀을 붙들고 살게 해달라고 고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 말씀에 대한 순종, 그리고 말씀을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구하는 것이 세트로 묶여 있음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려 애쓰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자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어쩌면 이 세 가지가 우리 신앙의 바탕을 이루고 있는 기본 요소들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금 시인의 고백을 읽으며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 그리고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는지 점검하고 있어야 할 곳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함께 정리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붙들고 지키려 애쓰는 삶은 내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일하는 원인이 됩니다. 가르침을 거부하지 않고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함으로 평탄하고 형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봅니다. 첫째, 내가 직면하게 될 모든 고난의 원인은 내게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다른 사람 또는 하나님께서 그 원인을 찾아서 책임까지 전가시키려 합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나에게서 출발한다는 것을 잊지 않기 바랍니다. 둘째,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순종이 가져오는 풍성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과 풍성함은 늘 함께 다닙니다. 말씀에 대하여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풍성함으로 채우시고 내가 말씀에 대한 기갈이 생기면 하나님의 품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사도 줄게 됩니다. 셋째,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신앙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섬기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지켜가는 삶이 필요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날마다 읽고 묵상하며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의 능력이 우리 일상생활 중에 나타나는 것을 보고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감각을 주셔서 매일 우리가 큰 은혜 아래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알면 은혜라 말하지만 모르면 자기 생각대로 이런저런 말을 하는 것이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모르거나 보지 않았다면 없다고 말하는 우리의 어리석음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아보지 못하고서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다 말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눈을 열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에 감격하게 하옵소서.
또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심으로 말씀 속에 푹 빠져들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하며 기뻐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